네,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네, 지금 뮤비 촬영을 이제 시작했는데요. 너무 떨리고 긴장됩니다. 그리고 뮤비에서 새로운 포인트들이 많으니까 많이 찾아봐 주세요. 일단 첫 번째, 제 손톱 너무 멋있죠? 두 번째, 제 얼굴. <laughs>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너무 예쁘다. 괜찮아요? 네. 이게 포인트 안무예요? 포인트 안무 알려주셨죠? 포인트 안무 알려주세요.
이하고 네.
네.
아무도 몰라 우리 사이. 액션. 이제 과연 어떤 씬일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이건 말이죠. 제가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제 제목이 도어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문을 열고 들어갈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
살짝 보시고 눈만 살짝 밑으로. 더 멀리 볼게요. 더 멀리. 오케이, 컷. 오케이, 됐어요. 컷. 됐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할게요. 오케이. 예. 끝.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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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감사합니다.
활동 화이팅.
화이팅!
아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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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드디어 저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이 제 뮤직비디오 촬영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응원을 많이 받아가지고 너무 힘이 났고요. 또 저의 첫 번째 솔로 앨범이다 보니 너무 떨리고 엄청 새로운 마음으로 준비를 했는데 우리 팬분들께서 정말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희 앨범 안에 정말 담긴 이야기들과 또 뜻들이 정말 많으니까요. 우리 한번 찾아보면서 노래 들어봐요. 여러분, 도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